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제십 회차의 내용은 영업 효율을 위해 적극적으로 휴식하라 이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은 성공밥상 제십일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자신만의 독자화를 만들라 입니다. 자신만의 독자화를 만들라. 여러분은 벤치마킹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벤치마킹, 잘나가는 회사나 시스템을 모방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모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타인의 성공 모델을 분석하고 장점을 취하는 것은 아주 좋은 경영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똑같이 모방하는 것만으로는 크게 성공할 수 없다는 거죠. 네, 똑같은 상품을 똑같은 영업 방식으로 똑같은 서비스로 제공을 했다고 해도 지역에 따라서 또는 환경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프랜차이즈 가맹점 모두가 똑같은 성과를 내야 당연하지만 잘 되는 가맹점이 있고 반대로 쪽박을 차는 가맹점도 있죠. 표준화를 기본으로 하는 프랜차이즈 경영이 이처럼 다른 결과를 초래하는데, 다른 회사의 시스템이나 제도를 그대로 모방한다고 해서 성공한다라는 장담은 할 수가 없겠죠. 자신의 회사에 맞게 장점을 도입하고 자사만의 독자적인 서비스로 시스템화하지 않으면 치수가 맞지 않는 남의 옷을 그대로 내가 입고 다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 성공 모델을 일부 모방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자신만의 독자성이 없으면 그 성공한 모델, 성공한 타입만 돕고 끝나게 된다는 거죠. 자, 성공한 회사나 시스템을 광고해주는 역할로만 끝나서야 되겠습니까? 자사만의 독자화를 만들어야 되겠죠. 독자화의 방법 중 하나 소개하자면 자신의 이름을 활용하는 거예요. 자신만의 이름을 브랜드화하는 방식이죠.
자, 제가 지금 성공밥상이라는 타이틀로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데, 성공밥상 많이 생겨나겠죠. 네, 성공밥상이 많이 있겠지만 그 앞에 황문진이라는 이름을 붙이면 아무나 갖다 쓰진 않겠죠. 황문진의 성공밥상 아무나 쓸까요? 어떠세요? 공감이 되시나요? 네, 성공밥상 제십일 회차 자신만의 독자화를 만들라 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습니까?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